6. 법다운 보시. 라자 그리하에 바드리까라는 부호가 있었다. 그는 재산이 주체할 수 없이 많으면서도 인색하고 욕심이 많아 남에게 조금도 베풀려고 하지 않았다. 과거에 지은 공덕을 까먹기만 하고 새로운 공덕을 쌓을 줄 몰랐다. 그는 어찌나 인색했던지 7개의 문을 겹겹이 닫아 얻으러 오는 사람을 막았고 그 물을 쳐 새들이 뜰에 내려와 모이를 쪼아먹는 것까지 막았다. 어느 날 목갈라나, 까샤빠, 아니룻다 등이 모여 바드리까를 교화하기로 의논하고 그의 집으로 갔다. 이때 바드리까는 자기 방에서 혼자 맛있는 떡을 먹고 있었다. 그런데 뜻밖의 발우를 들고 나타난 아니룻다를 보고 놀랐다. 마음으로는 아주 못마땅했지만 아니룻다에게 남은 떡을 조금 주었다. 아니룻다가 돌아간 후에 그는 문지기를 불러 왜 사문을 들여놓았느냐고 꾸짖었다. 그러나 문지기는 문이 굳게 잠긴 것을 보고 그럴 리가 없다고 대답했다. 바드리까가 이번에는 구운 떡을 먹고 있을 때였다. 그때 불쑥 까샤빠가 그 앞에 나타났다. 그는 또 하는 수 없이 먹던 떡을 조금 떼어주었다. 까샤빠가 돌아간 후 다시 문지기를 불러 꾸짖었지만 대답은 한결같았다. 어디로 들어왔는지 몰라 잔뜩 화가 난 그는 사문들이 요술을 부려 사람을 놀리는 것이라고 욕지거리를 했다. 그의 아내가 치타 비구의 누이 동생인데 남편의 욕설을 듣고 말했다. 그렇게 욕설하지 마세요. 당신은 두 수행자가 누구인지 아십니까? 먼저 분은 까빌라의 드로노다나 왕의 아들 아니룻다 수행자입니다. 부처님께 두타 제일이라고 칭찬받는 수행자입니다. 으뜸이라고 합니다. 뜸이라고 합니다. 또 한 수행자는 까빌라 부호의 외아들 까샤빠입니다. 그분은 뛰어난 미인을 아내로 맞았다가 함께 출가하여 검소한 생활을 함으로써 부처님께 두타 제일이라고 칭찬받는 수행자입니다. 그와 같은 두 수행자가 우리 집에 오신 것은 다시 없는 영광입니다. 그 말을 들으니 언젠가 그 이름을 들은 것 같군 하고 바드리까는 말했다. 이때 목갈라나는 쇠그물을 뚫고 공중에 뜬 채 가부좌를 하고 있었다. 바드리까는 놀랍고 두려워 이렇게 소리쳤다. 너는 천신이냐 귀신이냐, 건달바냐 야차냐?
천신도 아니오, 귀신도 건달바도 야차도 아니오. 나는 부처님의 제자 목갈라나이며 법을 설하기 위해 당신 앞에 나타난 것이오. 바드리카는 그가 사문이라는 말을 듣고 보시를 청하는 거지로 생각했다. 그리고 어떤 요구가 있더라도 거절하리라고 마음먹었다. 목갈라나는 법을 설했다. 부처님께서는 법과 재물 두 가지 보시를 말씀하십니다. 정신 차려 잘 들으시오. 내 이제 법의 보시를 말하리라. 부처님께서는 5가지로 이 법보시를 말씀하십니다. 첫째는 삼목숨을 죽이지 않는 것. 둘째는 주지 않는 남의 물건을 갖지 않는 것. 셋째는 남의 아내를 범하지 않는 것. 넷째는 거짓을 말하지 않는 것. 다섯째는 술을 마시지 않는 것. 이 5가지가 법의 보시입니다. 당신은 한평생 이 큰 보시를 지켜야 합니다. 바드리카는 5가지 법보시가 자기에게 손해될 것 없음에 마음이 놓였다. 살생하지 않는 것은 쉬운 일이고 자기는 부자이니 남의 것을 가질 필요가 없으며 남의 아내를 범하지 않고 거짓말을 않는 것은 좋은 일이며 더구나 술 마시지 말라니 그것은 돈을 모으는 요긴한 방법이라 더욱 좋은 일이라고 생각되었다. 부처님의 가르침이 이런 것이라면 즐겨 따르겠다고 맹세했다. 그래서 목갈라나를 청해 처음으로 공양을 내었다. 공양을 마친 뒤 다시 옷을 공양하기 위해 창고에 들어가 가장 허름한 천을 고르려고 했다. 그러나 이상하게도 손이 저절로 좋은 천으로만 옮겨져 집었다가 놓기를 수없이 되풀이했다. 이때 문득 목갈라나의 말소리가 들려왔다. 남에게 베풀면서 마음과 싸우는 것은 어질고 착한 이로서는 차마 못할 일. 보시란 원래 싸움이 아니니 당신의 마음 내키는 대로 하시오. 바드리카는 이 소리를 듣자 자기 마음이 환히 드러나 보인 것을 부끄러워하며 좋은 천을 가져다 목갈라나에게 공양했다. 목갈라나는 옷감을 받고 그를 위해 다시 보시의 공덕에 대한 법을 설했다. 설법을 들은 바드리카는 비로소 마음의 눈이 활짝 열려 기뻤다. 그는 한평생 부처님의 신도가 되기를 맹세했다. 증일 아함경 성문품. 7. 피할 수 없는 죽음.
부처님께서 사와띠의 기원정사에 계실 때였다. 어느 날 빠세나디 왕은 나라 일로 성 밖에 나가 있었다. 그때 왕의 어머니는 100살에 가까운 나이로 오래전부터 병석에 누워 있었는데 불행히도 왕이 나가고 없는 사이에 돌아가셨다. 지혜로운 신하 불사밀은 효성스런 왕이 이 불행한 소식을 들으면 얼마나 슬퍼할까 염려한 끝에 어떤 방편을 써서라도 왕의 슬픔을 덜어주어야겠다고 생각했다. 그는 500마리의 코끼리와 말과 수레를 화려하게 장식하고 수많은 보물과 기녀들을 실은 뒤 만장을 앞세워 풍악을 울리면서 상여를 둘러싸고 성 밖으로 나갔다. 왕의 일행이 돌아오는 도중에 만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였다. 왕은 호화로운 상여를 보고 마중 나온 불사밀에게 물었다. 저것은 어떤 사람의 장래 행렬인가? 성 안에 사는 어떤 부잣집 어머니가 돌아가셨답니다. 왕은 다시 물었다. 저 코끼리와 말과 수레는 어디에 쓰려는 것인가? 그것들을 염라 왕에게 바치고 죽은 어머니의 목숨을 대신하려고 한답니다. 왕은 웃으면서 말했다. 어리석은 짓이다. 목숨이란 멈추게 할 수도 없지만 대신할 수도 없는 것. 한번 악어의 입에 들어가면 구해낼 수 없듯이 염라왕의 손아귀에 들면 죽음은 면할 수 없다. 그러면 여기 500명의 기녀들로 죽은 목숨을 대신하겠다는 요량입니다. 기녀도 보물도 다 쓸데없는 짓이다. 그러면 브라만의 주술과 덕이 높은 사문의 설법으로 구원하겠다고 합니다. 왕은 껄껄 웃으면서 말했다. 다 어리석은 생각이다. 한번 악어 입에 들어가면 나올 수 없는 것. 생이 있는데 어찌 죽음이 없겠는가. 부처님께서도 한번 태어난 자는 반드시 죽는다고 말씀하셨거늘. 이때 불사밀은 왕 앞에 엎드려 말했다. 대왕님, 말씀하신 바와 같이 모든 생명 있는 것은 반드시 다 죽는 법입니다. 너무 상심하지 마십시오. 태후께서 돌아가셨습니다. 왕은 이 말을 듣고 놀라며 깊은 한숨을 쉬었다. 왕은 한참을 말없이 있다가 입을 열었다. 착하구나, 불사밀이여. 그대는 미묘한 방편으로 내 마음을 위로해 주는구나. 그대는 참으로 좋은 방편을 알고 있다. 빠세나디 왕은 성으로 들어가 여러 가지 향과 꽃으로 돌아가신 어머니께 공양하고 나서 부처님이 계신 기원 정사로 수레를 몰았다. 전에 없이 한낮에 찾아온 왕을 보고 부처님께서 물으셨다. 이 대낮에 웬일이시오? 부처님, 저희 어머님이 돌아가셨습니다. 100살에 가까운 어머님은 매우 노쇠했지만 저는 한결같이 공경해왔습니다.
만약 이 왕의 자리로 어머님의 죽음과 바꿀 수 있다면 저는 왕위뿐 아니라 거기에 따른 말과 수레와 보물과 이 나라까지도 내놓겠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다. 너무 슬퍼하지 마시오. 살아있는 모든 목숨은 반드시 죽는 법입니다. 모든 것은 바뀌고 변하는 것. 아무리 변하지 않게 하려 해도 그렇게 될 수는 없소. 마치 질그릇은 그대로 구운 것이건 약을 발라 구운 것이건 언젠가 한 번은 부서지고 마는 것과 같소. 네 가지 두려움이 몸에 닥치면 그것은 막을 수 없는 것이요. 그 네 가지란 늙음과 질병과 죽음과 무상이요. 이것은 그 어떤 힘으로도 막아낼 수 없소. 마치 큰 산이 무너져 사방에서 덮쳐 누르면 아무리 발버둥 쳐도 빠져나올 수 없는 것과 같소. 견고하지 못한 것은 아예 믿을 것이 못 돼요. 그러므로 법으로 다스려 교화하고 법 아닌 것을 쓰지 마시오. 법으로 다스려 교화하면 그 몸이 무너지고 목숨이 끝난 뒤에 천상에 태어나지만 법 아닌 것으로 다스리면 죽은 뒤에는 지옥에 떨어질 것이요. 왕은 부처님께 말씀드렸다. 참으로 그렇습니다. 부처님 말씀을 듣고 나니 여러 가지 슬픔과 근심이 사라집니다. 나라 일이 많으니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빠세나디 왕은 자리에서 일어나 부처님께 절하고 가벼운 마음으로 물러갔다. 증일아함경 사이단품. 8. 강물에 떠내려가는 통나무처럼. 부처님께서 마가다 왕국에 머물고 계실 때 많은 비구와 함께 강변으로 나가셨다. 때마침 강 한가운데 큰 통나무가 떠내려가는 것을 보고 말씀하셨다. 저기 강물에 떠내려가는 통나무를 보아라. 만일 저 나무가 이쪽 기슭이나 저쪽 기슭에도 닿지 않고 중간에 가라앉지도 않고 섬에 얹히지도 않으며 사람에게 건져지거나 사람 아닌 것에 잡히지도 않으며 물을 따라 돌아오거나 물 가운데서 썩지 않는다면 저 나무는 결국 바다로 들어가 머물게 될 것이다. 왜냐하면 모든 강물은 바다로 들어가기 때문이다. 비구들이여, 너희들도 그와 같아서 만일 도의 강물 위에서 이쪽 기슭이나 저쪽 기슭에 닿지 않고 중간에 가라앉거나 사람이나 사람 아닌 것에 잡히지 않고 물을 따라 돌아오거나 썩지 않는다면 열반의 바다에 들어가 머물게 될 것이다.
왜냐하면 바른 견해, 바른 생각, 바른 말, 바른 행위, 바른 생활, 바른 노력, 바른 기억, 바른 선정은 반드시 열반으로 이끌기 때문이다. 그때 난다라는 소치는 사람이 멀리서 이 말씀을 듣고 부처님께 와서 여쭈었다. 부처님, 저도 지금부터 그렇게 노력한다면 열반에 이르게 됩니까? 그렇다. 누구든지 그와 같이 하면 열반에 이르게 될 것이다. 그러면 저도 사문이 되어 도 안에 있도록 허락해 주십시오. 네가 맡아 있는 그 소를 주인에게 돌려준 뒤에라야 사문이 될 수 있다. 이 소는 집에 있는 송아지를 생각하기 때문에 혼자서도 돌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 부처님께서는 제가 사문이 되는 것을 허락해 주십시오. 그 소는 혼자 갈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네가 끌고 가서 주인에게 돌려주어야 한다. 그러자 난다는 소를 돌려주고 와서 사문이 되었다. 사문이 된 난다는 부처님께 또 물었다. 부처님, 양쪽 언덕은 무엇이며 중간에 잠기고 섬에 얹히며 사람이나 사람 아닌 것에 잡힌다는 것은 무엇이며 물을 따라 돌아오고 썩는다는 것은 무엇을 뜻합니까? 부처님께서는 대답하셨다. 이쪽 기슭이란 육신을 말하고 저쪽 기슭이란 육신이 없어짐을 말한다. 중간에 가라앉음은 욕락에 빠지는 일이고 섬에 얹힌다는 것은 교만을 가리킨다. 사람에게 잡힌다는 것은 비구가 재가 신도와 사귀어 세속의 정을 같이 함으로써 도를 닦는 마음을 타락하게 함이고, 사람 아닌 것에 잡힌다는 것은 비구가 천상에 나기 위해 수행하되 이 계행과 이 고행에 의해 천상의 날이라고 생각하는 것이다. 물을 따라 돌아옴이란 그릇된 의심이고, 썩는다는 것은 비구들이 성질이 악하고 계를 지키지 않으며 착한 일에 용감하지 못하고 자기 허물을 덮어놓으며 청정한 수행자가 아니면서도 청정한 수행자인 체하는 것을 말한다. 증일아함경 마혈 천자품.
BTN 라디오.